제십 회까지 주요 인물의 성향을 보면 타곤과 태아라는 주도적인데 은섬과 사야는 수동적이고, 반면에 사야는 갇히고 억눌려 있지만 주도 면밀한 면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탄야가 위대한 어머니 아사신의 직계 혈통이라면 아라문 해슬라는 현재 어떤 존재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을까요? 은섬이 아라문의 재림이 아닌 아라문 해슬라가 타고 다닌 전설의 말 칸모르, 도우리가 아라문의 재림일 수도 있습니다. 재림까지는 아니어도 아라문이 가끔씩 칸모르의 모습으로 은섬을 도우러 나온 것일 수도 있는데 이어지는 이야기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마 아스달연대기 제십 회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상욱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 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드라마 리뷰 마흔세 번째 시간은 tvN 토일 드라마 아스달연대기 제십 회 리뷰 칸모르, 도우리는 아라문의 재림인가? 은섬은 아라문의 재림이 아닌 아라문이 단지 선택한 자일 수도 있다 입니다. 장동건 배우가 타곤 역, 김옥빈 배우가 태아라 역, 김지원 배우가 타냐 역, 송중기 배우가 은섬 및 사야의 일 인 이 역입니다. 리뷰 포인트 일. 타곤과 태아라는 주도적인데 은섬과 타냐는 수동적이다. 스토리텔링 못지않게 시청자들을 답답하게 만든 인물 형성. 제십 회까지 진행돼 중반을 넘긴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를 보면 선과 악의 대결이 아닌 그냥 권력 다툼을 보여주려는 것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선과 악의 대결일 경우 일반적으로 선의 입장에서 주도적인 인물과 악의 입장에서 주도적인 인물의 갈등과 대립이 이루어지는데 아스달 연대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타곤과 태아라는 주도적인데 은섬과 타냐는 수동적입니다. 반면에 사야는 갇히고 어두운 억눌려 있지만 주도 면밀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구마 전개라 불리는 답답하고 느린 스토리텔링 못지않게 시청자들이 아스달 연대기에 답답하게 여기는 이유는 감정이입한 주인공들이 주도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희망이라는 메시지는 중요한데 스스로 희망을 가지기보다는 다른 대상이 주는 희망에 의존하는 모습을 너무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제작진은 길들여짐을 주된 정서로 선택했기에 시청자들 중에 길들여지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더욱 답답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와한족의 씨족 어머니는 타냐에게 아무리 네가 사명을 거부해도 사명을 잊어도 사명은 너를 잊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명의 운명적 힘을 강조한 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타냐의 수동성을 명확하게, 명백하게 드러낸 말입니다.
은섬이 나왔을 때 답답해하던 시청자 중에는 사야가 나오면 기대감이 생겨 마음이 풀어지는 것을 경험한 사람도 있을 것인데, 비슷한 것 같지만 정말 반대의 정서를 가진 은섬과 사야를 일 인 이 역으로 소화해야 하는 송중기는 마음속 아픔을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은섬은 두 번 도망갔지만 사야는 새나래가 죽고 나서도 철저하게 기회를 노렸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의 배경음악 비지엠은 배경음악이 계속 긴장감을 유발하게 만든다는 점 또한 길들여짐의 정서라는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강약 조절, 완급 조절이 없이 주입하려는 긴장감은 오히려 긴장감을 저하시켜 결정적일 때도 긴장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이. 칸모르, 도우리는 아라문의 재림인가? 드라마 아스달연대기 제구 회부터 제십 회는 타냐가 위대한 어머니 아사신의 직계 혈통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아라문이 이그트라는 것 또한 거의 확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전달했는데, 그렇다면 아라문은 누구로 재림했을까요? 본지는 이미 제삼 회 리뷰에서 아라문이 이그트일 가능성을 제시했었습니다. 전설 속의 말 칸모르를 타고 달리는 은섬, 그는 전설의 재림인가라고 제작진이 전달한 말은 의도적인 스포일러일지 아니면 역정보일지는 스토리텔링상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거라고 예상했었습니다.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는 영특한 힘을 동물에 비유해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면 아라문 해슬라가 세상 최초로 탔다는 전설 속 말 칸모르는 그냥 말일까요? 아니면 아라문 혹은 아사신의 재림일까요? 칸모르는 흰늑대 할머니인 아사신의 환생일 수도 있지만, 흰늑대 할머니는 시족 어머니가 돌아가시던 날 흰늑대의 모습으로 시청자들 앞에 나타났다는 점을 고려하면 아사신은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칸모르는 아라문의 재림이거나 혹은 칸모르의 모습을 잠깐씩 빌어 나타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칸모르가 계속 나오지 않은 것은 완전 재림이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 아스달연대기 제팔 회에서 은섬이 데칸의 전사들에게 붙잡혀 매질을 당하는 모습을 본 칸모르는 갑자기 나타나 약한 사내라는 말을 하고 사라졌다는 점은 이를 뒷받침합니다. 리뷰 포인트 삼. 이그트 타곤이 이그트 사야를 살-, 선택해 살려준 것처럼 아라문 또한 이그트이기 때문에 또 다른 이그트인 은섬을 선택한 것일까?
드라마 아스달연대기 제십 회는 와한족이 아사신의 후계자이고 아라문이 이그트이기 때문에 와한족을 구하라고 아라문이 또 다른 이그트인 은섬과 은섬의 엄마 아라혼을 와한족이 살던 땅인 이아르크로 오게 한 것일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게 만듭니다. 그럼 왜 대흑벽을 내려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게 했을까요? 엄마와의 애착을 형성하는 시간을 주면서 은섬이 꽤 크길 기다렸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 어릴 적에 와한족에 합류해 와한족이 너무 많이 동화되는 것을 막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은섬이 이그트의 기질을 유지하기, 유지하게 만들기 위함이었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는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상욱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